이버멕틴은 처방을 받아야 하는 구충제이긴 한데 오래됐고 비교적 안전하므로 항암 효능을 보인다 하는 그런 면에서 임상을 통해 항암제로서 경제적이고 독성, 안전성 이런 것을 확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NL 기능의학TV 김강훈입니다. KNL 기능의학TV는 질병의 원인 치료에 목적을 두는 의학정보를 과학적 검증을 거쳐 여러분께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그런 취지에 따라 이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에 참고한 과학적 문헌 이런 것들은요, 이 아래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알벤다졸 같은 구충제는 처방이 없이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지만 이버멕틴 구충제는 처방이 꼭 필요한 그런 전문 의약품입니다. 그런데요, 이버멕틴도 항암 효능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오래된 구충제이기도 하고, 그래서 항암 효능을 중심으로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미 업로드한 자료는 위에 카드를 띄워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새로 추가된 자료를 중심으로 영상을 제작할 텐데 궁금하시면 영상을 집중해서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서 도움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를, 다른 정보도 궁금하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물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신다면 제가 영상을 올리는 즉시 확인할 수 있을 테니까 편리하실 겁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이버멕틴의 독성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요? 구충제이죠, 이버멕틴은. 그런데 이 이버멕틴의 구충제로서 독성은 경구 투여 시 이런 말이 나와 있는데, 경구란 얘기는 입을 통해서, 즉 먹었을 때 그 얘기죠. 흔하진 않지만 발열, 가려움증, 그리고 피부 발진 이런 말이 나와 있는데, 이 피부 발진이란 얘기는 발진은 울긋불긋 돋는다 뭐 그런 얘기니까요. 머리에 이가 생겼을 때 이 이버멕틴은 이나 옴 거기에도 적용한다 그랬으니까요. 여기에 국소적으로 사용할 경우 적목현상 이런 말이 있는데, 적목이란 얘기는 눈이 빨갛게 된다 뭐 그 얘기죠. 피부 건조, 그 다음에 피부 작열감 이런 말이 나와 있는데, 이 작열감이란 얘기는 뭔가 좀 뜨끈뜨끈하고 피부가 뭐 그냥 타는 듯한 그런 느낌, 뭐 그런 거 얘기하는 거죠. 모유 수유 중에 사용 허용된다 그 얘기인데, 이건 사실 모유 수유 중에 사용된다는 얘기는 굉장히 안전성이 높다 그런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표준 용량이 300, 요거는 마이크로그램입니다. 300 마이크로그램 per 킬로그램 이렇게 돼 있죠. 이 수준에서 독성이 없는 것으로 간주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는데, 300 마이크로그램 per 킬로그램 이 얘기는 만약에 몸무게가 60kg인 어떤 사람이 있다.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300 이렇게 해주면 된다. 그 얘기죠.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표준 용량이 얼마가 되냐면 6, 38, 18,000 마이크로그램 이렇게 된다. 굉장히 큰 값이다. 이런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버멕틴 치료 후 심각한 부작용이 있는 경우는 사상충 유충의 양이 매우 많은 사람들에게 흔한데, 이버멕틴 치료 후 사상충 유충의 급속한 죽음으로 인해 염증과 모세혈관이 막힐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이런 경우 과량 투여 후 신경독성으로 중추신경계 억제, 운동실조, 혼수 및 심지어 사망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드물지만 경증의 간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버멕틴도 꽤나 오래된 구충제로서 중남미와 아프리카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선충 구충제, 이, 옴 등과 림프 사상충증을 치료하는 데 쓰이는데, 림프 사상충증 감염 사진을 보면 끔찍한 모습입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요, 이게 림프 사상충증의 모습인데요. 이 사진을 보면 사람 다리가 마치 코끼리 다리처럼 아주 흉측하게 변했잖아요. 자, 그래서 이 림프 사상충증, 이 끔찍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선충과 같은 기생충이 마비되어 죽게 만듭니다. 이버멕틴이 그렇다는 얘기죠. 최근에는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치료하는데 이버멕틴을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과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런 의견이 공존합니다. 미국의 FDA는 코로나19를 치료하기 위해 이버멕틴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용하기에는 이버멕틴이 안전하거나 효과적이지 않다, 그런 얘기죠. 그 이유는 동물에 사용하는 이버멕틴 약물의 경우 말이나 소처럼 사람보다 매우 큰 동물에 대해 승인된 것이라 사람에게는 위험할 수 있고, 동물용 이버멕틴에 포함된 부재료가 사람 몸 안에서 어떤 반응을 나타낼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에게 승인된 이버멕틴 약물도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고 구토, 저혈압, 알레르기 반응 등 심지어 사망까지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버멕틴은 효과적으로 암의 증식과 전이를 억제하며 정상세포의 독성이 없는 용량으로 암세포 죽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항암제 내성 암세포에 대해 우수한 효능을 보입니다. 이버멕틴은 다양한 암세포에 대해 증식, 전이 및 혈관 신생 활성을 억제합니다. 또한 암줄기세포를 억제하는 효능을 보입니다. 그림은 암세포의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한 신생혈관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 신생혈관 그 얘기를 했는데, 이 신생혈관 그 얘기는요, 뭔가 암세포도 영양분을 공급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혈관, 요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혈관을 새로 만들어내는 그 작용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신생혈관 작용입니다.
자, 여기 노란 거 요게 암세포고 여기 빨간 거 요게 이제 혈관이에요. 그러면 암세포가 이렇게 자랐는데 그 주변에 혈관이 이렇게 생성된다. 요것은 혈관이 새로 암세포 주변에 생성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빨간 거는 원래 이제 정상적인 혈관이고요. 그 다음에 이 노란 거 요것이 새로 형성된 신생혈관이죠. 암세포 주변에 신생혈관이 이렇게 보인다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포 사멸 경로는 다양하게 있는데 이버멕틴은 그중 세포 자멸사, 자가포식, pyroptosis를 포함해 프로그램된 암세포 사멸을 촉진합니다. Pyroptosis는 열에 의해 세포가 사멸한 경우를 가리킵니다. 또한 암줄기세포를 억제하고 다제 내성을 뒤집을 수 있으며 다른 화학요법 약물과 함께 사용할 때 최적 효과를 발휘합니다. 화학요법 약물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표시하면 항암제죠. 다제 내성은 다양한 종류의 약제에 대해 내성을 갖게 되는 경우를 가리킵니다. 이버멕틴이 잠재력 큰 항암제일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구충제로서 이버멕틴의 독성은 사멸 기생충에 의해 유발되는 면역 및 염증 반응 때문에 생기는 부작용 등이 있고 별다른 부작용은 없는데 있을 경우 24시간 이내에 나타납니다. 이버멕틴은 처방을 받아야 하는 구충제이긴 한데 오래됐고 비교적 안전하므로 항암 효능을 보인다 하는 그런 면에서 임상을 통해 항암제로서 경제적이고 독성, 안전성 이런 것을 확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KNL 기능의학TV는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건강에 관한 소중한 의견이나 영상에서 다뤄주기를 원하는 아이디어 이런 게 있으면요, 이 아래 댓글란 그런 데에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을 기약하면서 안녕히 계십시오.